안녕하세요. 산티아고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사월 구일 수요일이고요. 매일 책 십 쪽 읽고 글쓰기 백삼십 일차입니다. 데일 카네기 인간관계론, 오늘 읽은 단락은 대화를 잘하는 손쉬운 방법입니다. 요약하고 느낀 점 말해볼게요. 데일 카네기 저자는 디너 파티에서 한 저명한 식물학자를 만났습니다. 수없이 많은 다른 손님들이 있었지만 그 식물학자와 단둘이 몇 시간이고 대화를 나누었다고 합니다. 그에 따르면 데일 카네기 저자는 대단히 흥미로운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데일 카네기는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말하는 대신 했던 것이 있습니다. 열심히 들어준 것입니다. 이런 종류의 경청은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보일 수 있는 최고의 찬사 중 하나입니다. 사랑에 빠진 낯선 사람들에서 잭 우드포드는 다음과 같이 썼습니다. 상대방의 이야기를 몰입해서 들어주는 묵시적인 아부로부터 자신을 보호할 수 있는 사람은 거의 없다. 나는 몰입해서 들어주기 위해서 한 걸음 더 나아갔다. 나는 진심으로 칭찬하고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유명인사 인터뷰 분야에서는 세상에 따라올 사람이 없는 아이작 마커스는 많은 사람들이 좋은 인상을 주지 못하는 이유는 그들이 열심히 듣지 않아서라고 못 박았다고 합니다. 자기 이야기만 하는 사람들은 자신만 생각하는 사람들이다. 콜롬비아 대학 총장 니콜라스 머레이 버틀러 박사는 말했습니다. 자신만 생각하는 사람은 배울 가망이 없는 사람들이다. 아무리 많은 교육을 받았더라도 배움이 없는 사람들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대화를 잘하는 사람이 되기 원한다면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열심히 듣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당신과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 사람은 당신과 당신의 문제보다는 자신과 자신의 욕구, 자신의 문제에 백 배는 더 관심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오늘 단락의 규칙 네 번째, 잘 듣는 사람이 되어라. 다른 사람들이 자신에 대해 이야기하도록 만들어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단락을 마무리했습니다. 느낀 점은요, 살아가면서 사람들과 대화가 중요함을 몇 번, 매번 느낍니다. 때로는 진심 어린 대화를 통해 오랫동안 묵힌 감정이 풀리기도 하고 골치 아팠던 문제가 해결되기도 합니다. 이러한 진심 어린 대화를 하기 위해서는 내 말보다 상대방의 말을 잘 듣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기 말만 하려고만 하고 남의 말을 귀담아 듣지 않습니다. 그래서 대인관계를 어렵게 만들기도 합니다.
잘 듣기 위해서는 진심으로 상대방의 말에 호응해야 합니다. 듣는 척을 하게 되면 상대방도 눈치를 채게 마련입니다. 상대방의 말에 귀를 기울여 나의 일처럼 호응하다 보면 어느새 시간이 훌쩍 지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상대방은 최고의 대화였다고 자평할 것입니다. 이러한 잘 듣는 사람이 되기 위한 실천을 해보려 합니다. 이틀 후 대학 동기 모임에서 여행을 가게 되었는데요. 거의 일 년 만의 만남이기에 동기들의 가족 근황과 관심사를 먼저 질문해 봅니다. 그리고 진심으로 들으면서 열렬히 호응해 봅니다. 나의 말보다는 그들의 이야기를 관심 있게 듣게 되면 분명 그들은 열변을 토할 것입니다. 그럴수록 친구들과의 관계가 더욱더 가까워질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경청의 힘이 얼마나 대단한지 몸소 체험해 보려고 합니다. 이러한 경청 습관을 만들어 앞으로도 꾸준히 듣는 사람이 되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글쓰기 해봤고요. 오늘 던지는 메시지, 대화를 잘하는 손쉬운 방법, 나의 말보다는 듣는 연습해보는 그런 시간 되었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도 실천해보는 그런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마치고요. 내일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